근데 이 truth table은 입력에 대해서 present state와 입력, 저 clock에 따라 가지고 나오는 거였는데 그거는 분석할 때는 쓸 수가 있어요. 플립플롭을 회로 분석할 때는 쓸 수가 있는데 회로 설계를 할 때 플립플롭을 가지고 회로를 설계를 하려면은 이 입력이 present state와 next state를 입력으로 잡고 그 다음에 그때 그 플립플롭의 입력에다 뭘 구동을 해줘야 되느냐, 이 출력을 이렇게 한다면은 이것을 우리는 플립플롭의 여기 테이블이다. 그래서 excitation table이라고 그래요. 이렇게 excitation table을 앞에서 플립플롭의 truth table만 알면 바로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걸 만들어내면 SR 플립플롭은 present state가 0에서 next state가 0가 들어갈 때, 이거는 이제 clock이 들어왔을 때 넘어가겠죠. 이렇게 입력이 현재 state가 next state가 0에서 0으로 유지가 되면 그때 S하고 R은 0 don't care. 또 현재 0인데 다음 상태가 1로 되려면은 1, 0 이렇게 되면 돼요. 그 다음에 현재 상태가 1인데 다음 상태가 0이 되려 그러면 0, 1 이렇게 나타내면 돼요. 즉 세트가 1, 0일 때는 1로 되고 0, 1 되면은 즉 이게 반대가 되죠. R이 1이 되니까 다음 상태가 clear가 되잖아요. 또 1에서 1로 넘어가면 그냥 그대로 유지를 하니까 요거하고 똑같이 반전이 돼서 don't care 제로가 돼요. D 플립플롭은 어떻게 되나요? 0에서 0으로 넘어가려면 D는 0이에요. 0에서 1로 되려 그러면 D는 1로 되고 1에서 0으로 되려면 D는 0이 되면 되고 1에서 1로 되려 그러면 그냥 D를 1로 만들어주면 돼요. 즉 이 출력의 상태 그대로 나오면 되잖아요. 요게 D를 플립플롭에 있을 때 D 입력을 이렇게 구동해주면 present state에서 next state로 이렇게 바뀐다, 그런 얘기가 돼요. 또 JK 플립플롭은 어떻게 되나요? 현재 제로에서 다음 clock이 들어왔을 때 제로가 된다. 그대로 유지죠. 또 1에서 1로 된다. 그러면 0, 0면 0 don't care, 1에서 1 되면 don't care 0 이렇게 이거하고 상반되게 하고 그 다음에 0, 1로 넘어가려 그러면 J가 SR 플립플롭하고 똑같이 1 don't care, don't care 1이에요. 이렇게 출력에 don't care가 많다는 것은 그만큼 회로를 아주 간략하게 디자인할 수가 있다. 그런 얘기가 돼요. 자, 그러니까 디자인 테이블은 여기 테이블은 이렇게 하면 돼요. 0에서 0으로 하려면 현재 상태에서 다음 상태가 JK 플립플롭은 0 don't care 1 don't care, don't care 1 0 don't care 0 이렇게 크로스로 이렇게 되게만 해주면 돼요. 그래서 JK 플립플롭을 시중에서 많이 쓰는데 또 쉽게 하기 위해서는 D 플립플롭을 많이 쓰는데 아무튼 이런 원리로 쓰면 돼요. T 플립플롭은 어떻게 되죠? T 단자가 1일 때 0에서 1, 1에서 0으로 바뀌는 거잖아요. T가 1일 때. T가 0일 때는 그냥 그 현 상태를 그대로 유지를 해요. 0, 0. 아니, 아주 쉽게 이해할 수가 있죠.
자, 이렇게 excitation table, 즉 플립플롭을 입력을 어떻게 구동을 해주느냐에 따라서 출력이 현재 상태에서 clock이 들어오면 다음 상태로 어떻게 넘어가느냐를 보여주는 거예요. 이걸 알고 있어야 디자인 테이블을 우리가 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먼저 디자인 테이블 말고 일반 JK 플립플롭, 뭐 D 플립플롭, T 플립플롭, SR 플립플롭 이거의 디자인을 보면은 아주 디자인하기 쉽게 여기는 D 플립플롭을 썼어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truth table만 쓰면 돼요. 그래서 이런 회로를 딱 주고 이런 회로, 즉 플립플롭이 있고 메모리가 있는 거죠. 플립플롭이 D 플립플롭이 있고 그 앞에 구동회로가 있으면은 이런 회로는 조합회로라 그러지 않고 메모리가 들어가는 순차를 나타내는 sequential circuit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메모리 이전에 뭐가 기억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그 다음 상태가 결정된다. 그래서 sequential 네트워크 또는 sequential circuit이라고 그래요. 심플한 회로는 서킷이라고 그러고 좀 이런 게 복잡하게 이루어져 있으면 네트워크라고 그래요. 이 플립플롭이 한 개가 아니고 뭐 한 10개, 20개 막 있으면은 그때는 sequential 네트워크라고 그래요. 여기서는 sequential circuit이에요. 플립플롭이 한 개, 두 개 정도 있으니까. 자, 이거를 분석하자. 그러려면은 이게 clock이 들어오기 전에 D의 상태가 이렇게 전환되는 거니까 요 DA를 요걸 구해요. DA는 뭐가 되겠어요? DA는 요거하고 요거, 즉 A는 present state예요. A와 X가 AND, AX 플러스 또 요거는 뭐예요? 여기 B하고 X, AX 플러스 BX 이걸 하면은 요 출력이 나오죠. 요게 DA가 돼요. AX 플러스 BX. 그 다음에 DB는 뭐가 되나요? B 플립플롭, DB 플립플롭. 이거는 입력, 이게 하나는 A prime과 X예요. A prime과 X죠. 그러니까 요거를 우리가 그냥 입력으로 봐요. 입력으로 이렇게 해요. 그러니까 입력 present state와 그 다음에 현재 X 입력 요것만 나타내면은 이 출력에 따라서 나타내면 되죠. 그러면은 출력 Y하고 여기 출력 Y는 어떻게 주어졌어요? 요거와 요거의 AND죠. 즉 X prime과 그 다음에 여기서 A와 X prime, 또 요거는 뭐예요? 여기 B와 X prime. 그게 Y잖아요. Y. 그러니까 이 이제 출력이 입력 조건이 정해져 있으니까 요거에 따라서 그대로 출력이 결정이 되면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자, 요거를 truth table로 나타내면 이 식이 이 DA, DB 이 식을 나타내면 DA는 next state가 A가 되고 DB는 또 DB는 D 플립플롭이니까 next state가 B가 되겠죠. 그 다음에 Y는 바로 요 조건이 돼요. 그래서 입력 3개의 조건, truth table의 조건에 따라 가지고 이게 이렇게 주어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요걸 어떻게 나타내면 돼요? 이걸 출력을 해가지고 모델링 하면 돼요. 그러면 이게 1이 되는 조건은 뭐예요? A가 1이 되는 조건은, 여기 보니까 A가 1이 되는 조건은 DA가 즉 1이 되는 조건. A가 1이고 X가 1이고 B가 1이고 X가 1일 때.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변수가 3개니까 4가지 조건이 나오는 거죠. 응? A가 1이 되는 건 하나, 둘, 셋. 3개로만. A는, DA는 AX, BX니까 A를 묶으면 되죠. 그러니까 A가 1이고 X가 1이죠. 이런 조건으로 A가 X 뭐 이런 조건으로 이렇게 합하면은 truth table이 결국은 하나가 없어져 버리니까 이렇게 A의 조건이 3개가 나와요. 그 다음에 B는 뭐가 돼요? B는 DB는 즉 next state가 clock이 들어오면은 이 DB가 바로 B로 바뀌어 버리죠. 그러니까 이거는 present state고 이건 next state. A가 0이고 X가 1인 조건이에요. A가 0이고 X가 1인 조건하고 A가 0인 조건. 요거를 만족시키는 게 B예요. B. 그래서 두 개가 나오는 조건이다. 자, 그래서 여기 봐요. A가 0이고 B가 1인 조건. 그 다음에 Y는 뭐가 돼요? Y는 요걸 만족시키는 거예요. A가 1이고 B가 1이면서 X가 0. A가 1이고 1, 1이고 여기 1, 1이고 그 다음에 A가 1이고 B가 1이면 어떻게 돼요? 여기 하나, 여기 하나죠? 이렇게 되니까 거기에 X가 0일 때, X가 0일 때 여기 1이 되죠. 아무튼 B가 1이고 이제 이런 조건을 잡아가지고 A, X prime. 여기서 세 개가 나오고 또 여기 세 개, 네 개가 나오는데 하나가 common으로 묶어져 가지고 이제 하나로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그냥 그 단순하게 Karnaugh map에서 이렇게 표시해도 되고 Karnaugh map으로 minterm이 찾아지면 여기서 표시를 해도 되고 그래요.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표현할 수 있어요. 봐요. 그냥 간단하게 A가 1이고 A가 1이고 B가 A가 1이고 X가 뭐예요? X가 0이다. 그러면 A가 1이고 X가 0이면 요거하고 요거죠. 요 조건. 또 하나는 뭐예요? 이제 B가 1이고 X가 0이다. B가 1이고 X가 0이면 여기가 1이고 또 B가 1이고 X가 0이면 여기잖아요. 이미 1은 돼 있으니까 이렇게 세 개가 나오는 거잖아요. 이거를 이렇게 바로 표시를 못하면 요거를 Karnaugh map에서 이렇게 1, 1로 표현한 다음에 그런 다음에 그걸 보고 minterm을 찾아가지고 이렇게 표시를 해줘도 돼요. 그런 방법. 자, 이렇게 되면은 이건 어떻게 돼요? 결국은 state diagram을 구할 수가 있어요.